오늘의 내 목표는 땅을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쭉쭉 넓힌다. 그리고 집을 지을 도구를 다 산다. 그리고 집을 지을 재료를 모은다. 까지 할게요. 일단은 그거 땅을 먼저 다 삽시다. 랄랄랄랄라. 땅이 근데 점점 비싸져가지고 나 돈 다 없어지는 거 아니겠지? 뭔가 불안하긴 하다. 어! 일단 내 땅이 4칸이니까 하나, 둘, 5칸을 넓혀야 되네. 한 칸. 정사각형으로 넓힐 거니까 4칸을 더 넓힙시다. Yes. 자, 여기 앞쪽에, 아, 여기 있다, 여기다가 넓히고. 나무, 이거 나무 어떡해? 내 땅에 나무 생겼는데? Yes. 자, 나무가 없는 쪽으로 넓히고 싶은데 양쪽에 나무가 다 있으니까 여기다 넓힐게요. Yes. 두 칸만 더 넓히고. 와, 근데 나 진짜 이거 시청자 도움 없었으면은 땅 넓히기 지금 못했을지도 몰라. 지금쯤 돈 모으고 있겠지? 힘겹게? 5만원도 안 되고. 마지막 한 칸. Yes. 오케이, 일단 정사각형으로. 아, 근데 이거 님들 이거 땅 몇 칸이 최대인지 알 수 있을까요? 이거 진짜 완전 쭉 넓힐 수 있는 거 아니지? 무한 아니겠지? 넓힐 수 있는 게 제한이 있겠죠? 저거? 아, 저거 집 지으려면 좀 애매한데. 난 끝쪽에다가부터 먼저 짓고 싶은데. 저렇게 되면 좀 애매한데.
짜자잔. 딱 만렙 찍었다고? 마지막 넓히는 게 몇 원 들어요? 마지막 넓히는, 아, 아이고, 아이고. 네. 일단은 여 재료들을 다 삽시다. 이거 좀 노가다가 필요하겠다. 이 재료 하나하나 다 사야 되는데 순서대로 총 100만원 든다고? 오, 100만원 정도? 일단 재료를 다 삽시다. 요거부터. 이거 사면은 뭐 칼 같은 거 생기던데. 근데 이거 yes. 이거 세트로 못 사나? 오케이. 이거 하나하나 다 사야 되겠지? 쇼핑 카트라도 있었으면 좋겠다. 쇼핑 카트라도 있었으면 좋겠어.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. Thank you. 이거 근데 집 지으신 분들도 이거 다 하나하나 샀어요? 이거 지을 때? 엄청 귀찮겠다. 두 개를 갖다 놓고 할까? 너무 한 개씩 하면 좀 어찌. 오케이. 두 개씩, 아, 일단 얘도 계산하고. 한 번 떨어뜨리면 이거 못 잡는 걸로 알고 있는데. Thank you. 오케이. 두 개씩 계산을 합시다. 얘랑 오차. 얘랑 없어지면 안 되는데. 오차. 오케이. 결제, 결제. 오케이. 하나 더. 오케이. 오, 된다. 오케이. 오픈. 이것도 오픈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너무, 아, 얘네들 보니까 좀 얄미운데? 디스코드 주소는 밑에 있어요. 그 설명란에 디스코드 주소가 있어요.
60칸 정도가 만렙이라고? 얼마나 넓은 거야? 좀 충격 먹었어. 나 몇 칸이지? 나 이제 4칸에다가 나 이제 9칸인데? 저걸 다 넓힐 수가 있겠지? <laughs> 저 다 넓힐 수가 있겠지? 아, 그거는 제가 수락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 제가 디스코드를 보고 있지 않아서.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깜짝이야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잘. 뭐야? 계산했어? 어, 뭐야? Yes. 디스코드는 제가 방송 끝나고 해드릴게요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, 님들 이거 저 이거 사, 어? 2분의 3. 2, 2, 짝대기 3. 안 산 건가? 오케이. 안 산 거구만. 아, 이거 조금 헷갈리기 시작하다. 하나. 아이고. 로블록스 재밌다. <laughs> 그쵸, 로블록스 재밌죠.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좀 꿀잼인 것 같아. 오케이. 이거 지금 조금 답답할 수도 있어요, 이거. 이거 다 사야 돼요, 저 오늘. 이거 다 사고, 아이고. 빨간 나무 조금 캐오고, 빨간 나무 혼자서 좀 캐오는 그 습관을 좀 길러봐야겠어. Thank you. Yes. 어? 왜? 왜? 이거. 설마. 이거 왜 이래?
이거 안 사줘! 왜 안 사지지? 어떡해? 어떡하지? 아, 이거 못 산대! 나 영어 좀 할 줄 알거든. Find something 어쩌고 저쩌고. You like 뭐라는 거야 이거? 어떡해? 퀄리티 설정은 모르겠어요. 어떡해? 나 저거 못 산대. 너무 많이 사서 그런가? 아저씨가 너무 힘든가? 아씨, 왜지? 일단 다시 갖다 놓자. 왜 못 사는 거지? 설마 이 밑에 있는 것도? 다른 거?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리필 됐어. 설마 막 다, 막 뭐, 이미 가지고 있어서 확인해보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얘 사진다. 아, 오케이. 아, 너무 오래돼서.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확인해볼게요. Yes. 오픈. 오픈. 나이스. 아까 그 3, 3, 3, 3, 3. 오케이, 새 걸로 가져가 봐야겠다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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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오케이. 아, 사진이에요. 오류였나봐. 이게 내 거고. 아, 좀 앞길이 좀 막막하다. 저걸 다 사야 한다니. 네 개를 한번 다 가져가 볼까? 좀 개꿀일 것 같은데? 오, 와우, 와우. 이것도 가져가고. 아, 아, 안 돼. 오. 이거 땅바닥에 떨어뜨리면 상품 없어진단 말이야. 이 땅바닥에 떨어뜨리면 안 돼. 4개 다 살게요. Yes. 아! <gasps> 어떡해. 없어졌어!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빨리빨리. 어떡해? 두 개 못 샀는데? 너무, 너무 그런가? 너무 아이템이 느리게 와가지고, 아, 너무 욕심부렸나봐. 아니네, 이거 샀네? 그럼 내가 한 개를 못 샀거든, 지금? 어떤 거지? <clears throat> 어떤 거지? 따다, 윌. 오케이, 1 곱하기 1, 그리고 뭐야? 뭐야? 뭘 안 산 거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다. 네, 그 댓글에다가 게임 추천해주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지금은 같이 못해요. 컴퓨터는 윈도우 10 맞아요. 윈도우 10이 원래 윈도우 10 처음 쓸 때는 좀 꺼림직했는데 지금은 완전 익숙해졌어. 이거랑 나 근데 언제 시작했지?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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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오케이. 하나 더. Yes. 이거 한 편은 이거 다 사는 거에 날라갈 것 같고. 오, 리필된다. 대박. 자. 와, 계단. 저 옆에 근데 옆에 섬에 막 소파도 있고 막 유리 창문? 그런 것도 있던데. 그거 많이 비싸요? 비싸면은 진짜 마음의 준비를 하고 <laughs> 돈을 모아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뭐, 왜 이래? 뭐야? 왜? 어? 어? 이러면 안 되는데? 왜 이래? 왜 이래? 아저씨! 아저씨! 저 좀 움직이게 해주세요. 안 움직여요. 어떡하지? 아저씨! 쳐다보지만 말라고. 아저씨! 아저씨!
ESC 눌러서 리셋? 아, 차가 땅 밖에 있어서 날아간다고? 또 왜 이래? 이거 내 서버 문제인가? 이게 이상해요. 계속 멈춰요. 이게 서버 문제인가? 아, 내 도끼들! 어떡해? Oh my god. 아, 차는 그거 안 됐어. 차는 안 됐고. 내 도끼들, 근데. 근데 생명의 도끼들. 아, 이거 사다가 그냥 밤새겠어. 어휴, 오케이. 아니, 도끼들. 여기서 또 걸리는 거 아니겠지? 이거 안 주워지는데? 여기 또 렉 걸렸는데 왜 이래, 이거? 어떡하지? 이거 너무 렉 걸려요, 지금. 막 멈추는데, 계속? 띠띠빵빵. 너무, 또 걸렸는데? 아이, 어떡해. 나 너무 복을 못 받는 것 같아. 저 오늘 진짜 불행한 날인가 봐요. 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절대 안 궁금하실 분들이 많겠지만 이것도 안 눌려줘요. 절대 안 궁금하신 분들이 이거 진짜 지금 서버가 이상한 것 같아. 안 궁금한 분들이 있겠지만요. 제가 오늘 바람이 너무 부는 밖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렸어요. 근데 핸드폰 액정이 나간지도 모르고 주머니에 쏙 넣고 교실을 딱 세이프를 했는데 핸드폰을 제출하려고 딱 핸드폰을 보니까 핸드폰이 박살이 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교실에 딱 핸드폰 내야 되는데 핸드폰이 박살난 걸 보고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진짜 어쨌든 핸드폰을 안전하게 냈긴 냈는데 그 뒤로 친구랑 이제 이동 수업이어서 이동을, 아, 잠깐, 제일, 아, 진짜! 나도 왜 그러냐.
밤에 상점 가면 그런 버그 있어요? 그럼 낮에 와야겠다. 잠시 여기서 딱. 아, 그러니까 핸드폰도 빡살내고. 그리고 또 무엇이지? 맞아. 친구랑 외출을, 아, 외출이래. 이동 수업을 가려고 친구를 제 거울로 유리창을 살짝 톡톡톡 했단 말이에요. 거울을 보여달라길래. 근데 거울이 막 조금 깨져나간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오늘 좀 수상한, 좀 이상한, 좀 나만 좀 이상한 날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무서워요. 이 정도로 오케이. 이제 안 멈추겠지. 이거 근데 안 집어져서, 아, 씨. 이것도 밤이야? 아, 별이 아직 있구나. 밖에. 의심해볼 가치가 있어. 이거는 진짜 의심해본 가치가 있다, 이거 진짜. 안녕하세요. 아짜. 아, 또 멈췄어. 아, 이거 뭐, 아니, 뭐, 이거 몇 번을 노동해야 돼? 어떡해, 나 이거 진짜 막 몇 번 가. 와. 외국인들은 잘 되고 있겠지? 아, 짜짜! 또 걸렸어. 나이스. 헛. 오케이. 여기다 던져놓고, 리셋.